자, 이제 247번 또 봅니다. 요거를 가지고서 저 뒤에 있는 걸 구하라는 건데, 밑이 3하고 27 이런 거 보니까 여기서 뭐 정리를 합시다. 9의 a제곱이 얼마야? 2 마이너스 루트 3이다. 뭐 그런 얘기네. 그럼 이거는 어떻게 정리할 거야? 라고 했을 때 분모 분자에다가 3의 a제곱을 다 곱하자. 그러면 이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자, 곱하면 밑에는 뭐야? 분모는 9의 a제곱 플러스 1이지. 맞지? 3의 a제곱을 곱한 거야. 분모에도 분자에도 이렇게 곱했다고. 그럼 분해 27의 a제곱은 저게 3의 3의 2제곱이잖아. 거기다가 3의 a제곱을 곱한다라는 건 3의 4의 2제곱이지. 이거는 우리가 저 9의 2제곱을 아니까 9의 2의 2제곱이라고 쓸 수 있지. 맞지? 3의 제곱은 9고. 그래서 9의 2의 2제곱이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지우고 27의 마이너스 a제곱이라는 건 3의 마이너스 3a 제곱인데 거기다가 3의 a제곱을 곱한 거니까 3의 마이너스 2의 2제곱이지. 즉 9의 마이너스 a제곱이라고. 9의 2제곱의 역수 이렇게 되겠지. 이거를 지금부터 계산하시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9의 a제곱이 얼마? 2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1이니까 3 마이너스 루트 3이지. 이렇게 써두시고 이렇게. 다음 9의 2의 2제곱은 제곱을 해야지. 여기서 9의 2의 2제곱은 제곱을 하는 거니까 제곱 제곱 4 7 마이너스 4 루트 3이네. 됐지? 그래서 여기다가 7 마이너스 4 루트 3이야 라고 쓰고 마이너스 9의 마이너스 a제곱은 9의 마이너스 a제곱은 또 9의 2제곱의 역수니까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겠지. 이거 유리화하면, 응? 유리화하면 밑에는 4 마이너스 3, 1, 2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되네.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래서 위에 정리하면 5, 5 빼기 5 루트 3 이렇게 되고 밑에는 3 빼기 루트 3. 뭐 정리가 되겠네. 5로 묶으면 1 빼기 루트 3. 루트 3으로 묶으면 루트 3 빼기 1 이렇게 했지. 그래서 이거와 이거는 약분하면서 마이너스가 나오면 되니까 마이너스 3 루트 3분의 5니까 마이너스 3분의 5 루트 3 요렇게 답을 쓰시면 되겠네. 답이 좀 지저분하네. 응? 됐지? 자, 그 다음 248번 중요 봅니다. 자, 248번은 2차 방정식이 어찌됐건 2차 방정식이고 x제곱 더하기 뭐 이렇게 보는데 굳이 여기서 좀 이상하지. x가 먼저 나오고 숫자가 뒤에 나오는 마치 이상함을 느끼시나? 만약에 우리가 이런 거 아니야. x제곱 마이너스 3x 뭐 플러스 2는 0 이런 건데 누군가가 x제곱 마이너스 x 곱하기 3 더하기 2는 0 마치 이렇게 써놓은 느낌이라고 지금. 전혀 느끼지 못하셨나요? 하여튼 이상하다고 이게. 그래서 다시 바꿔놓고 쓸 거야. 다시. 그래서 뭐 요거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일단은 얘를 풀어야지 뭐. 자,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왜 저걸 바꿔놨을까? 이해가 안 되네. 2에 12 그거에 x 이렇게. 아마도 이런 것 같아. 이게 이렇게 써놓으면 로그 2에 12x를 한 번에 볼까봐 이렇게 하나로 진수로 볼까봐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곱하기라고 표현해주면 되지 뭐 이렇게. 아, 그러지? 그래서 아마 바꿔놨을 거야. 자, 그 다음에 더하기 2 로그 2에 3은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했는데 묻는 걸 봐라. 2의 알파 제곱 2의 베타 제곱이니까 무슨 합과 곱이 필요한 게 아니야. 그냥 알파 베타를 구하란 얘기야. 그래서 알파 베타가 뭐 어떤 게 알파고 어떤 게 베타야 모를 수 있는데 그러니까 밑을 똑같이 줬지. 응? 어떤 걸 구해도 그냥 2의 알파 제곱 2의 베타 제곱 구하면 된다. 그런 얘기거든. 자, 그런데 요 로그 2의 12를 잠깐 보면 2 곱하기 6이잖아, 12가. 그러면 아, 얘는 1 더하기 4, 3, 12로 해야겠네. 4, 3, 12. 그지? 저 3을 맞춰야 되고, 그러니까 4 곱하기 3. 그러면은 로그 2의 4는 얼마야?
로그 2의 4. 2 로그 2지 2. 그지? 2 더하기 로그 2의 3이네, 저게. 얘 정체가. 아, 그럼 뭐 우리가 그냥 인수분해 가능하지. 2하고 로그 2에 3하고 이렇게 보라는 거지. 여기는 xx 이렇게. 아, 따라서 x는 뭐야? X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마이너스 로그 2의 3이다. 요게 알파, 어떤 하나가 알파고 뭐 어떤 하나가 베타다, 그런 얘기야. 그랬을 때 2의 알파 제곱. 그럼 뭐 이대로 우리가 알파 베타를 한다면 2의 알파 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2 더하기 2의 베타 제곱은 로그 2에 마이너스 올려서 3분의 1이라고 쓸게. 이렇게. 자, 그럼 계산하시면 2의 마이너스 2제곱은 4분의 1이지. 그리고 지수자리에 로그 있으면 바꿔봐야지. 2하고 3분의 1을 바꾸면 더하기 3분의 1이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12분의 7이 정답이 되겠지. 됐죠? 됐죠? 그 다음에 249번 또 봅니다. 자, 이것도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7이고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이 0.8이라고? 그럴 때 로그 x분의 1의 소수 부분을 구하라. 우리 뭐 로그 x를 뭐 알아야 된다는 거잖아, 지금. 그런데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7이다. 요거부터 시작합시다. 정수 부분이 7인 그 첫 번째 수는 7이지, 7. 7. 뭐가? 로그 x. 이 정수. 그럼 얘는 8보다 작겠지. 됐지? 뭐 이렇게 써놓고 이제 일로 와서 어디로? 어디로 와? 여기로 와서 이게 0.8이라고. 그러면 요거는 로그 루트 x가 뭐야? 2분의 1, 2분의 1 로그 x잖아. 이거의 소수 부분이 0.8이래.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정수 부분이 있고 점 8이다. 뭐 그런 얘기잖아. 0.8이니까. 그럼 2분의 1 로그 x를 여기서 알아봐야겠네. 2로 나누면 2분의 7.
2분의 1 로그 x 2로 나누면 4 이렇게 했네. 그런데 이게 3.5니까 아, 2분의 1 로그 x의 정수 부분은 얼마란 얘기야? 3이란 얘기지. 그래서 여기다가 3이라고 쓰고, 아, 그럼 2분의 1 로그 x는 3.8이었네. 그지? 그러면 따라서 로그 x는 이제 내가 알고 싶은 게 로그 x였는데 로그 x는 얼마? 2 곱하면 7.6이다. 이런 얘기야. 그랬을 때 로그 x분의 1의 소수 부분을 구하래. 그럼 뭐 다시 또 로그 x분의 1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로그 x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로그 x는 얼마야? 마이너스 7.6이 되는 거니까 소수 부분은 뭐 0.6도 이러면 안 되고 이거를 빨리 고쳐서 마이너스 8 더하기 0.4. 그러니까 소수 부분은 얼마? 0.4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됐죠? 자, 250번. 역시 그것도 요즘 트렌드에 안 맞는 그런 문제인데, 귀찮은 문제고 어려운 문제죠. 자, 27의 20제곱은 A자리 자연수다. 그럼 어떻게 한다고? 우리는 로그 취해서 로그 값을 알아보면 돼. 그 정수 부분이 나오면 거기다 1 더하면 자릿수가 나온다고 했지. 그래서 우리는 27의 20제곱은 A자리의 자연수, 이걸 풀기 위해서 로그를, 상용 로그를 취하면 20 로그 27이 되잖아. 이 값을 알아봐야 된다고. 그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용할 게 로그 2하고 로그 3이니까 27은 3의 세제곱이지. 즉 60 로그 3. 이 값을 알아봐야 된다. 그러면 60 곱하기 로그 3, 0.4771 곱하기 60을 해야 되잖아. 6, 1은 6, 6, 7에 42, 4 올라오고 6, 7에 42, 6, 4 올라오고 6, 3, 6, 4, 24, 28 이렇게 되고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28.626 이렇게 나오네. 28.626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정수 부분이 얼마니? 28이잖아. 자릿수는 1 더하면 29. 그래서 29자리 자연수라고. 알겠죠? 그래서 A는 29다. 이렇게. 그런 다음 이 27의 20제곱 최고자리 숫자를 구하라고. 이 최고자리 숫자를 구하려면 그 로그 값의 소수 부분을 관찰한다고 했지. 이 소수 부분이 지금 얼마야? 응? 따라서 뭘 관찰해야 돼? 0.626. 이게 어떤 로그의 범위 사이에 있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된다고. 그러면 뭐 로그 3까지 나왔고 로그 4가 얼마? 로그 4는 2 로그 2 0.6020이니까 거의 근처까지 왔네. 아까 로그 5는 더 큰 수였고 로그는 어차피 아니고. 그래서 아, 요런 얘기구나. 어떤 얘기? 로그 4보다는 크고 뭐가 0.626이라는 게 로그 5보다는 아, 알겠지? 로그 5는 1- 로그 2잖아. 즉 0.626, 1-0.3010이니까 0.626보다는 크지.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면 답은 뭐야? 그 최고자리 숫자는 4인 거지, 4. 어? 왜냐하면 잠깐 또 보면 요거는 결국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이게 로그 4점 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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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것들이란 말이야. 그렇지? 근데 이제 실제 저 이 20 로그 27이라는 거는 원래는 28.626이잖아. 그래서 28을 더한다라는 건 이제 10의 28제곱을 곱하는 건데 이 자릿수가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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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저 뒤로 내려가겠지. 그때 이 최고 자리 숫자 4는 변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어쨌든 이 b는 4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하면 33이 정답이죠. 됐지?